우와, 사람 진짜 많다. 뭐야, 오늘 어디야?
아니, 뒤에 봐봐요, 뒤에. 뒤에 안 보여요? 호서대잖아, 호서대.
아, 알지, 알지. 아산대 호서대?
그래서 호서대 전체 돌아다니시면서 인터뷰 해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저 도서관 가려고 하는데.
아, 도서관?
네네.
잘됐다. 도서관 소개시켜주면 되겠다.
아니, 공부하러 간다.
아! 가시죠.
아,
괜찮아요. 같이 도서관 가시죠.
뭐야?
아, 네, 미끄럼틀 있어요.
미끄럼틀도 있어요?
한번 같이 내려가 보실래요?
어, 신기하다. 타봐도 돼요?
아, 네, 지금 타도 돼요. 조심하세요. 미끄럼틀 재밌지 않았어요?
아, 되게 재밌었어. 여기 어디예요?
아, 여기는 빈백이라고 하는 데인데 그 친구들이 졸릴 때 많이 여길 자러 와요.
아, 나 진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
저 지금 몇 시지? 저 수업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이번엔 누구를 찾아야 되냐? 아, 진짜 항공과 같지 않아?
맞는 것 같아요.
이쁘다. 가보자, 가보자.
가봐요, 가봐요.
네. 아니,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항공과 맞아요, 항공과?
아, 네. 아, 네, 맞아요.
그러면 과연 호서대 항공과가 추천하는 호서대 명물은? 아, 당연히 세트로죠. 세트로라고 저희 학교 입구에 있는 가장 큰 호수인데 한번 가보실래요? 어, 나 드론에서 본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세트로인데 되게 크고 웅장하지 않아요?
와, 진짜 크고 예쁘긴 하다.
그리고 여기 분수 보면 가끔 무지개도 뜨는데 오늘은 안 떠서 좀 아쉽네요.
괜찮아, 괜찮아. 무지개보다 예쁜 항공과 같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밤에 오면 수달도 볼 수 있는데 저녁에 오면 좀 좋았을 텐데.
아, 저녁에 올 걸 그랬다. 요즘 봄인데 여기 뭐 벚꽃 예쁜 데 없어요, 벚꽃?
아, 여기 길 위에 올라가면 기숙사 쪽에 벚꽃 진짜 많이 폈거든요. 거기 한번 가보세요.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와, 진짜 예쁘긴 하다.
감사합니다.
어, 아니, 아니 말고 벚꽃, 벚꽃.
아, 근데 이거 뭐예요? 혹시 지금 뭐 방송 찍는 거예요?
아니, 아니, 방송은 아니고 유튜브? 유튜브 찍고 있어요.
유튜브? 유튜브. 우리 학교 자랑 좀 해야겠다. 저희 호서대가요.
여기, 여기.
또 벚꽃 맛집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나중에 딱 보시면 아실 텐데 저희 벚꽃도 맛집이거든요. 저쪽 기숙사에서 내려오는 길까지 쭉 벚꽃 있어가지고 학교 수업 갈 맛이 좀 납니다.
진짜 예쁘긴 하다.
그쵸?
응.
완전 예쁘죠? 저희 그러면 사진 같이 한 장 찍으실래요?
좋아, 좋아.
아, 저쪽 보고 찍을까요? 우리 또 방송 생각해야 되잖아.
어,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여기가 호서대학교 대표적인 장소 중 하나인데 여기 앞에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이렇게 호서대를 둘러봤는데 좋은 곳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안녕.